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가지산에 올라가려고 하는데요. 저는 울산에 강의하러 왔다가 어, 시간이 있어서 영남 알프스 가지산을 등산하려고 합니다. 어, 거리는 한 약 한 육, 칠 킬로미터 되는 걸로 알고 시간은 한 세 시간 정도 잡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날씨가 매우 춥네요. 오늘 십일월 이십팔일이고 가지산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처음부터 빡센 계단인데? 아, 아, 벌써 이만큼 올라왔는데 눈이 옵니다. 오늘 눈이 오는 눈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일월에 진달래? 이게 말이 돼? 오호, 진달래 꽃이 얼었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훌훌 털어버리고. 어, 근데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 지금 산 정상 쪽에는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어요. 그리고 눈이 정말 센데, 아, 이 복장으로 견딜 수 있을까? 하, 그래도 상남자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어려워. 우와. 자, 석남터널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가 왔는데 분명히 남은 키로수가 일 킬로미터. 자, 어떤 화난 사람들이 이렇게 찢어놓은 것 같습니다. 어, 뭔가 경치가 좋을 것 같아. 우와, 이야, 멋있다. 맞죠? 이런 느낌으로 산에 오는 거야. 아, 정상이다. 어, 이렇게 예쁜 거야. 너무 예쁘다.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너무 춥고 손이 지금 아, 얼 것 같아요. 그래서 도저히 여기서는 제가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내려가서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야겠다. 제가 이번에 가지산에 올라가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가지를 들고 와서 찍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또 사진들이나. 그래서 저도 어, 재미삼아 한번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어떤 포즈를 취할 수도 없었고 그냥 뭐 얼떨결에 찍고 또 다른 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왔는데, 제가 오늘 구체적으로 그 가지가 어디에 좋은지, 왜 좋은지, 누가 드시면 되는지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이 가지에 클로로겐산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가지 섭취해보세요. 그럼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가지 센 것으로 드셔도 되고 익혀 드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소염이나 항염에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염증을 억제시키는 데 있어서 가지는 최고의 식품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몸에 염증 많잖아요. 그 염증들이 감기도 걸리게 하고 뭐 중이염, 위염, 간염, 뭐 신장염 등등 관절염들 이런 거 미리미리 예방하시면 만성적 질환을 겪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근데 그게 어디에? 가지에 많이 들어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장이 안 좋거나 관절염이 있거나 당뇨, 치매 이런 만성적 질환이 있는 분들 저는 가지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뇨제로서도 정말 좋아요. 복수가 차신 분들, 신장이 안 좋아서 몸이 부으신 분들, 그리고 체중을 좀 많이 빼고 싶다 그러면 이 가지가 정말 좋은데, 이 가지는요 수분 함량이 구십사 퍼센트래요. 엄청나죠. 그리고 가지 백 그램당 십육 칼로리밖에 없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에도 정말 좋은데, 그러니까 배부르게 가지를 드셔도 전혀 살찌는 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식사와 함께 곁들여서 반찬을 먹을 때 가지는 칼로리 정말 낮은 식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암이 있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데요. 가지에는 이 안토시아닌이라는 이 물질 외에도 알칼로이드, 페놀, 클로로필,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식이섬유까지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장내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암이 있는 분들에게 장 건강, 간 건강, 그리고 좋은 항암 물질들이 나와서 어, 가지는 정말 좋은 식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가지를 특히 눈이 안 좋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백내장, 녹내장 혹은 간이 안 좋아서 눈이 망가지신 분까지도 가지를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골다공증이라든지 피부 미용이라든지 뇌 혈관이라든지 가지는 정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생으로 많이 드시는 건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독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가끔 생으로 드시는 거 괜찮습니다. 하지만 꼭지 부분에선 좀 멀리해서 드시고 익혀서 드시고 쪄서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팁 하나 드리면 이 가지 드실 때 올리브유 꼭 드세요. 기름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엄청 높아집니다. 아무튼 오늘 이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가지산 제가 출발할 때 가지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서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려야 되겠다라는 어, 마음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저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